팔십이 번입니다. G는 왼쪽 원의 무게중심, G'은 오른쪽 아, 삼각형의 무게중심 이렇게 되는데 넓이가 십이라고 주어졌어. 이 넓이가 십이라면 전체 넓이는 무엇입니까? 라고 물어봤거든요. 연장선 그려보겠습니다. 에이지를 쭉 연결하면 만나는 점 N 잡아보고요. 쭉 연결했어. 만나는 점 L 잡아봤어요. 그럼 닮음이거든. 위에 있는 삼각형 에이지 G'하고 좀 키가 큰 에이엔엘 하고는 닮음이 되겠습니다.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니까 전체는 삼, 여기도 길이의 비가 이 대 전체는 삼이 되다 보니까 닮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요 각은 똑같으니까. 그래서 닮음 조건은 두 변의 비와 끼인각 똑같아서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돼요. 자, 그런데 닮은 비가 나왔잖아. 닮은 비가 이 대 삼입니다. 이거는 길이의 비를 얘기하는 거예요. 새끼 삼각형이 길이가 이면은 엄마 삼각형은 길이가 삼이다. 넓이 비를 보려고 하면은 제곱을 하거든. 이 제곱 대 삼 제곱 사 대 구입니다. 넓이 비가 사 대 구. 그런데 넓이가 얼마라고 나왔어? 위에가 십이라고 나왔죠? 얘가 십이에요, 넓이가. 그럼 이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자, 그 넓이를 우리가 x라고 하고 십이하고 x가 몇 대 몇이 돼야 됩니까? 사 대 구가 돼야 돼요. 사 대 구다. 이 x는 키 큰 에이엔엘의 넓이를 지금 구하고 있는 중이에요. 에이엔엘 넓이, 요만큼의 넓이를 우리가 x라고 한번 잡아보았습니다. 요 x가 얼마입니까? 얘가 세 배 됐으니까 얘도 세 배 되면 돼서 이십칠이거든? 그래서 아, 그러면 이십칠이구나. 근데 이만큼 넓이가 전체의 딱 절반이잖아요. 왼쪽에 있는 요거 더하기 오른쪽에 있는 요거, 요 두 개의 합이 지금 이십칠이거든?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 더해도 또 이십칠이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? 색깔을 이쪽도 또 이렇게 칠할 수가 있어요. 요 넓이하고 요 넓이도 똑같이 또 더하면 이십칠이 됩니다. 그래서 전체 정답은 이십칠의 두 배, 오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답은 사 번입니다.